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망했네.
보내버렸지.
적군이 한 명
내가 거기서 오!
준비됐어.
남았습니다.
뭐야, 잘하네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잠깐, 우리의 한 판 빠지고 들어가요. 육콩 때문에 그래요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맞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내가, 내가 A 갈게. 한 명 더 와야죠? 내 메인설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 그림자가 간다.
너.
장전맨 출동. 시야 차단.
아, 빨리 가세, 빨리 가세, 빨리 가세.
시간.
가야 돼, 가야 돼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에이지가 이 대 이인데?
보내버렸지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니, 별거 아니잖아. 그냥 총소리만 내요. 이렇게. 총소리 그냥 존나 많이 쏘고 오세요. 연막까지 됩니다.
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
좀 봐주세요. 스카이 형? 아니, 봐주셔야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봐주셔야죠,
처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래서. 봐주셨으면은 더 죽였는데, 아쉽다. 그러면 A 가서 아무도 없으면은 여기에다 서라고, 있으면 여기에다 해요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머리 맞았는데? 아니, 왜 셀퍼야, 너?
굉장하지?
너 혹시 트롤이니? 여기 남아있어.
여기서 채우라고.
빠지는 소리가 들리니까 상대가 빠진 줄 알고 올 거야. 그때 딱 두 명, 두 명 아니면 세 명이라도 죽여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하나 끝냈어.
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무것도 못하죠? 연마 안에 있으면 내가 유리한데. 아, 에이스!
네, 출동. 시야 차단.
빨리 좀 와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리발, 리발.
시작. 잡았다.
해도 풍선 레이즈 거임?
망했네. 들켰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, 출동. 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감히 어디? 네, 출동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다 바닥났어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맞아. 방금 맞았는데 어떻게 쏘냐?
가서 잡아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망했네.
보내버렸지.
적군이 한 명
나이스, 살렸다.
준비됐어.
오!
남았습니다.
뭐야, 잘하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쟤 뭐 잘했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응, 맛있다.
한 놈 처치. 발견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시작. 좋아, 걸렸군.
뭐야, 뭐야. 그치. 스카이 형 레이즈한테 보내요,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수비팀 승리.
아, 근데 마지막에는 그냥 에이스 쓸.